안 되잖아. 캐리건이 밴이 안 될라나? <laughs> 기대해 봅니다. 아, 안 돼. 아, 너무하네. 아, 음.
쟤는 아까부터 가지로.
아, 야, 근데,
아까도 누더기. 누더기 가지로. 누더기 가지로.
근데 나 쟤 그거 싫어. 그, 누더기 싫어. 그랩이 계속 탱커만 끌어. 잡목도 탱커만 쓰고.
하하! 누구 1인 철거반 부르신 분?
아, 아니로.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뭐하지? 그럼? 일단 힐러를 내가 해야겠는데? 자.
한데.
형님 나가신다.
언제든 시작하지.
레이너는 먼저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쟤네 뽑는 거 보고 아바투르 생각해보든가.
아, 그럴까?
근데 이거 화면 안 하면 화면 나오겠다.
그러네.
저쪽 화면 나오겠다.
아, 상대가 밴했네.
아닌데 쟤네가 하네?
우리가 먼저 가져가는 건 아니잖아.
아니야, 쟤네 차례였는데.
아, 그렇지. 쟤네 먼저 가져가는.
힐러?
아바,
여기에 릴이 나오면 좀 골치 아프긴 한데.
뭐야. 왜 저거 밴, 했냐?
아, 우선 내가 트레인 걸 모르니까 실명 생각은 안 하긴 하겠다만.
음, 근데 자, 가즈로인데 우리 아바, 아바 하긴 좀 애매하지 않겠나?
힐러 나왔다. 나머지 탱. 그럴라나? 싸움이 아예 안 될라나? 그러겠네.
아까 제 누더기 하는 거 보니까 그리 잘하는 것 같지 않던데. 골드 3이다, 영웅리그.
응.
산다. 근데 솔직히 내 생각엔 니 여기 아바 달아주면 날아 다닐 것 같거든? 어떻게 생각해? 자신 있겠나?
아바.
음,
짜르르 많이 다닐 것 같긴 한데. 아바 해볼래?
해보자.
메디브 나올라나? 아까처럼 카운터 치려고 메디브 뽑을 수도 있겠는데.
그러네.
아, 근데 아까랑은 좀 다르게 레이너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또 막 픽이라서 메디브 할 수 있는 사람이 픽하기 쉽지가 않다 해가 이거?
고, 오케이.
그러네. 어. 소?
오케이.
소면은 뭐 니한테는 좋다 해가?
뭐 우선 나중에 상태 보고 흉물 찍던지.
음,
우선 이 맵이 유독 대치가 긴 맵이니까
음. 흉물 해놓고 니한테 계속 힐 붙여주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뭐 그것도 괜찮고.
음, 그거 하는 거.
근데 이게 모든 조건이 이제 가즈로가 합류를 해주냐 안 해주냐 이건데,
<laughs> 아, 그치. 합류 안 하면, 근데 합류 안 하면 어차피 터진 게임 아이가. <laughs> 거의 뭐, 터진 게임.
우선 첫인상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니까.
음,
근데 뭘 열심히 하려고는 했어. 뭘 열심히 하려고는 했는데
열심히 하려고는 했지. 어, 근데 약간 그랩의 결과가 뭐 썩 좋지 않았다고 써있고.
저쪽은 리밍이 솔로네. 정치시키게 리밍만 잘라볼까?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laughs> 은근 잘 먹힐 것 같지 않나.
지금 저쪽 초상화도 위에 보면 듀오끼리 탱커 탱커 했고 가운데 딱 리밍 껴있고
음, 음,
데커드 한조 둘이 듀오고.
전투 시작까지 10초. 5, 4,
이 맵은 지게 로봇이긴 한데.
2, 파이팅!
시작은 지뢰지.
벌써 빨개지?
아, 이거 안 되나? 오, 나이스. 완전 나이스다.
오케이. 템 바로 먹을게.
음.
템 바로 먹으면 다음 옵젝 때 나오겠다.
더 강해지고 개선됨.
다른 애들 한번 봐줘.
아, 근데 무라딘한테 굳이 힐 줄 필요가 없긴 한데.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가지로 싸우겠다.
봐주고 있다. 아,
온다. 네.
좀 애매하다.
아파. 아프다.
정말 아무도 없으면 좀 곤란한데.
공생고리 연결.
고마워, 자기.
무라딘 가네?
알았어.
얘네도 간 거 같은데, 캠프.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한조랑 소 둘이서 갔나?
이거
소는 저기 있고 한조는 혼자 먹나?
나이스. 한조 혼자 먹고 있어.
나 이거 그냥 초기화만 시킬게.
아,
지나갑니다. 아, 지나갈 건데요.
정말 이거 쉴드 풀렸다.
지나갈게요.
어?
증강 완료.
아, 까비.
아, 저거 지금 욕심 부릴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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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laughs> 어허, 어허, 침착해, 침착해.
능력 증강.
자, 공캠.
개선됨.
푸시, 푸시. 왜?
이거 왜 후퇴?
아, 지가 하겠다.
아, 이제 나온다고. 이가,
오케이, 또 먹어? 아야야야야. 올라가래. 올라가야지. 아, 나 평소 왜 이리 아프냐.
한조가 또, 장난 아니지, 그치? 어우, 야, 친구야.
탑은 뭐 어찌 비비고 있네. 부비부비.
뭐, 무라딘이 워낙 세네라서.
자, 가즈로가 저 작업을 하겠다. 그러면 이쪽 판단은 푸시? 올라갔어도 잡았을 것 같진 않고 여기 뒤에 있다가
근데 아까부터 이거 가지로 합류 안 하면 조금, 뭐, 멋지게 하잖아. 어우야, 예.
어?
유전자 증강 완료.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한조가 절로 갔어.
아, 그래?
더 강해지고 개선되는
오메.
호잇. 다시 먹고.
공생체 이식 능력
가지러 왔다.
아, 왔네.
훨씬 낫네.
이득 많이 챙겼는데?
그냥 들어오지 못할 것 같은데 이러면.
들어오겠다. 나 위에 좀 봐줄게, 한번.
오케이. 아, 여기 다 묻다, 다 묻다.
오케이.
됐다, 다 묻다, 우리 거.
특성을 선택해.
어, 바로.
폭탄 고정.
나이스.
나쁘지 않은
또 온다.
나 이거 밑으로 갈게.
오케이. 천천히 돌리라고. 가지러는 죽었어. 오케이, 하나 잘랐고.
물론이지. 시간 딱 맞췄어.
소도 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아.
훨씬 낫네.
오케이, 소 마나 없다. 레이너.
딱 붙였어.
다 집 가고요.
시간이 없어.
다 먹었네. 한조 사라졌어.
내 쪽으로 올 수도 있겠다.
좋아.
오케이, top에 셋.
빠지고,
미드에 쟤 있고. 한조 또 먹고 있냐? 야, 또 먹냐? 어, 나 이거 도와줘.
어, 어, 갈게. 잠깐만. 아, 근데, 그냥, 아, 이거, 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설마?
한 번 더.
오, 나이스.
스물체 아투르 당신과 함께함.
야, 이걸 이렇게 먹었다고?
스물체 아투르 당신과
미쳤다.
한조 내려오면 킬각인데.
무라디 어그로. 어, 이쪽 좀 도와주긴 해.
살짝 뺄까?
방금처럼 한 번 더.
개딸핀데? 저?
약간.
어, 정수 썼다.
확실히 정수가 좋아. 피 차는 거 보면.
충돌할 데 없나?
bottom에 4대1 할 건 아니지?
아, 이거 흉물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보니까. 그치?
응.
강해지고 개선되는
이건 빼라고. 뭐냐, 소. 오, 좋아. 사이드 문 열어놔야지.
이거는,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오케이. 이거 top에서 큰 싸움 날 수도 있겠다. 쟤네 투캔 가고.
이거 빼야 된다, 빼야 된다.
한조 bottom, 나머지 다 위에다.
어.
네네. 요새한테 작별 인사나 하시지.
아, 이거.
한조 어디였지?
저거 못 잡나요? 안 되겠는데.
바로 먹어야겠는데, 밑에?
아, 이거, 이득 볼 수 있는 거였는데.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너무, 너무 그거 하겠는데.
한조 보실?
어, 근데, 아, 잠깐만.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아,
아, 여기 그거 봐주고 있나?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
가자, 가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공이 빠졌네. 나이스.
어디까지 했더라?
아, 근데 <laughs> 레이너 어그로 미쳤다. <laughs>
공 어떻게 할래? 이거 좀 고민되긴 하겠다.
아, 나 아직도 못 찍었어. 어. 방금처럼 할 거면 차라리 진화물이 나.
근데 가즈로가 한타 하려고 중력폭탄 찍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쟤 약간 늦게 와. 그, 지, 막, 어,
약간 늦게 오고 운영을 알아서 먼저 하겠다 약간 느낌도 있고.
어, 좀 자기 운영 풀릴 때까지 하고 나서 오는 느낌?
오케이.
물론이지.
기분 풀릴 때까지 하고 오는.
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거라, 영혼들아.
그래요, 뭐, 일단.
내가 여기 얼굴 보여야 애들이 다 올라올 것 같은데.
음,
한조 사라졌다. 소랑 리밍도 없어졌어.
아, 10천을 찍어야 돼. 나 그냥 진화물 찍을게.
아니네, 다 있네 저기.
아, 아,
진화물 찍어가지고 레이너 복사해서 싸우면 되겠네.
아, 그럼 되겠다. 그냥
한조 공 빠지는 소리? 아, 물렸어?
한잔할 데 없나?
물었다, 우리가. 아, 까비. 어, 이거 다 잡으면 되겠다. 와, 나이스. 너무 잘했고. 딜 약간 모자라.
도가니 각이긴 한데 도망갈까? 오케이. 확실히 시다.
좋아.
우둔 무리 아니야? 괜찮아? 특성 차이 나긴 하는데 괜찮나?
네, 진화물을 쓸까?
아니, 이거 진화물을 쓰지 말고 소가 도가니 켜는 순간 레이너 복사하면 되겠다.
아, 레이너로 복사해서 밀어달라고? 오케이.
나로 복사해도 되겠다. 안 오네.
상황 보고, 일단.
오케이, 투캔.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핑 찍혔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아, 근데 데하카라서 내가 앞으로 나가지는 못하겠고.
근데 경험치 굳이 안 챙겨도 되겠다. 그러니까 킬로 다 챙겨지는 것 같은데. 업적이랑. 한조 공 빠짐.
어? 방금 공, 한조 공 빠졌다.
유전자 증강 완료.
교환을 해야 되나? 교환하기 너무 아까운데.
조금 더 빠르게.
Bottom 가보자. 여기 레이저 쏘면 성체에 같이 때리겠네.
어, 정수 빠졌다.
오케이.
여기다 정수를 빼? 그럼 한동안 한 턴, 이거 그냥 내주겠다는 소린데? 여기서 빼간다는 거는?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얘네 선택한다. 어디 갈라 그러지?
아, 얘네 근데 지금 못 가. 데아카가 정수 먹고도 지금 2피거든?
뭔가 어쨌든 한번 가보려고 할 것 같은데. 어디 몰빵?
<laughs> 데아카 연락이 없네.
성체 특성을 골라.
어디 선택할 것 같긴 한데.
샘 빠졌다. 나이스.
Top 위주에 있네. 리밍도 저기 있고. 응? 또
다 내주네, 그냥. 어, 좋아요, 좋아요.
유전자 증강
시간이 없어. 훨씬 낫네.
사원의 마법은 이제 잠들 것이다. 내 생각이
내가 무리만 안 하면 되네. 이거 웨이브 밀고 바로 빠져야겠다.
그러자. 시야는 다 밝혀놨으면.
응. 얘 포탑도 있고.
음.
찌꺼기 찍었나? 어, 찌꺼기 찍었네.
시간이 없어.
근데 데아카가 아직도 궁을 안 찍었어. 아직도 망설이는 거야?
어? 그러네. 방설이 있는 거야?
이건 좀 너무 망설이시는데?
라자. 훨씬 낫네.
위험해 보이는데?
좁다.
아이고,
잠깐 나가 있어.
힐러는 컷.
나이스.
아이고, 아까워라, 저거.
잡겠다.
보딸.
음,
미드 밀어볼까?
음,
라자.
미드 밀었네?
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아야.
뭐죠? 쟤 여기서 아, <laughs>
한주 어디 갔어? 한주 절로 간다. 어? 밟겠는데 또?
아, 저거 그거 할 걸 그랬네.
근처에 한졸할 데 없나?
한주 간다, 한주 간다, 한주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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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그냥.
<laughs>
<laughs> 아, 왜 이러노? 아, 부끄럽네. 아이, 아, 아, 오늘 좀, 가시가, 예.
개선됨. 공생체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장사가 잘 돼가지고, 다, 안 돼서 다 사가네, 그냥.
야, 이거 끝났다.
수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조금 더 빠르게. 정확히 명중.
아, 결국엔 진화물 쓰지도 않고 끝났네.
어! 패배했다.
<laughs> 왜?
한조한테 용의 화살 맞았다.
아, 아,
아, 세네. 아, 근데 레이너 셌다. 하지만 추천은 아바 거지.
아, 예.
아바 줘야지.
두개 받았.
진짜 무난했다.
아, 근데 아빠 뽑기 잘했네.
이게 쟤네가 한조 리밍을 뽑아버리니까 트레가
음, 피하면 끝이다, 얘가.
투사체를 피할 수 있는 조건을 줬어.
음, 그러니까 약간 평타 이제 좀 세긴 한데 한조가 뭐 그 정도야 이제 어느 정도 쉴드로 커버하면서 맞아줄 수는 있으니까 다른 거는 뭐 피하면 되는 거고.
더 재밌어졌지. 그렇지. 맞아.
이거는.